2호점, 3호점을 하시는 원장님들의 그 에너지는 장난이 아니구나.
근데 보통 개원하신 원장님들은 일단 치과 이름에 되게 집착하시고요. 그 로고!
로고. <laughs> 이게 브랜디지.
네.
이게 브랜딩이야.
<laughs>
브랜딩은 환자에게도 중요하지만 직원들한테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직원 중요하다.
상권마다, 지역의 특색마다 적당한 치과의 규모는 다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큰 규모, 작은 규모 치과의 어떤 대략적인 비용, 이사님의 선호도도 좋고 장단점이 있다면 장단점에 대해서 좀 얘기해 주세요.
네네. 명확할 것 같긴 하거든요. 사실 대형 치과도 제가 운영을 해봤고 규모가 조금 작은 치과도 운영을 해봤는데 장단점이 너무 명확해서 이건 얘기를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대형 치과는 원장님이 어떤 인테리어를 가지고 갈 거냐, 그리고 간판의 선택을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이 자리마다 월세랑 보증금이 다 다르잖아요. 그런 것들 때문에 사실 비용이 좀 천차만별이긴 한데 지방에서 하는 경우에는 이제 월세라든지 보증금이 좀 저렴하게 들어가는 경우가 있지만 서울 경기권은 크게 들어가려고 하면 월세랑 보증금이 되게 많이 드는 병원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비용이 많이 올라갑니다. 저희가 사실 최근에 개원을 해보면서 아, 개원이 진짜 돈이 많이 들긴 하는구나, 대형 치과를 하면서 또 한 번 느낀 게 저희가 그때 18억 정도?
18억?
네, 정도 들었어요. 네, 18억, 나름대로 원장님들이랑 계속 이야기를 해서 최대한 가성비 있게 하자 하자 하긴 했는데 체어가 저희가 그때 19대.
<laughs> 네. 체어가 몇 대였을까요?
19.
네, 19대 정도. 근데 이제 인테리어도 사실 마감재를 뭘 선택할 거냐, 그리고 간판도 뭐 갈바로 아예 도장으로 할 거냐 아니면 flex로 할 거냐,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작게는 몇 천만 원, 많게는 1, 2억씩 차이가 나다 보니까 총 비용 차이가 많이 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18억을 근데 한 번에 일시불로 저희가 할 수는 없잖아요. 일시불로 할 것들은 어떤 리스트를 좀 할 것이고 나머지 좀 분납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초반에 잘 좀 설계를 해서 하는 게 좀 중요할 것 같고, 사실 장점이라고 하면 높은 매출을 낼 수 있는 장점이 있죠. 환자분들이 아무래도 대형을 요새는 좀 선호하시긴 하거든요. 치과가 너무 많아지다 보니까 그냥 좀 큰 병원이면 믿고 갈 수 있지 않을까? 큰 병원이면 진료 과목들도 되게 많잖아요. 교정도 하고 뭐 소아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환자 풀을 또 받을 수 있는 게 되게 많고 높은 매출을 낼 수 있는 가능성이 일단 첫 번째로 클 것 같고, 다양한 진료를 제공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부분들이 있겠죠. 그리고 요새는 이제 원장님들이 학교 선후배로 해서 네트워크 치과로 만들고 싶어하는 원장님들이 계세요. 그래서 내 병원을 잘 시스템을 잘 꾸려서 2호점, 3호점을 <laughs> 내서 내가 부가적인 수익 창출이라든지 브랜딩에 도움이 될 수 있게 MSO를 한다든지 이걸 또 고민하시는 분들이 애초에 처음부터 개원할 때부터 네, 그런 부분들에서는 확장성을 분명히 가질 수 있다라는 게 좀 큰 장점이 아닐까.
시작할 때부터. 저도 그런 욕심이 있었어요. 진짜 옛날 옛적에.
그냥 할 수 있어요. <laughs> 할 수 있어요.
<laughs> 근데 이걸 하다 보니까 와, 이거 이 조그만 병원 하나 하는 것도 힘든데 2호점, 3호점을 하시는 원장님들의 그 에너지는 장난이 아니구나.
정말 갈아 넣으셔서.
네. 진짜 갈아 넣고 넣고 넣어야 되는 거구나 라고 알았고, 저희가 얘기하고 있는 대형 치과의 기준은 치아 15개 이상이고 그 이하는 약간 중규모, 소규모로 가는데 지출의 차이가 엄청 날 것 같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18억이 초기 지출만 해도 그런 건데 매월 나가는 지출도 적지 않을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 매출만으로 대규모로 간다? 라고 하기는 사실은 부담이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꾸 공동 개원하시고 두 명, 세 분 이렇게 모으셔갖고 하시는 게.
저는 그런 경우도 봤어요. 처음에는 같이 해요. 처음에 할 때부터 잘 안 되면은 계속 끝까지 같이 하고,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잘 되면은 너가 나가서 2호점을 해라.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신에 초기 투자는 내가 더 많이 할게.
맞아요.
네, 맞아요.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것도 사실 어떻게 운용하느냐에 따라서 뭐 지출이나 매출도 조금 뭐 또 확장도 다 다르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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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형 치과는 그래서 처음 개원할 때 특히 이제 여러분이 같이 하신다라고 하면 정말 계약서도 잘 쓰셔야 되고요.
음,
<laughs> 처음에 우리 친하니까 이렇게 시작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음, 음. 맞아. 친한 사람은 하면 안 될 것 같아.
<laughs> 네, 절대 친하셔도 정말 따질 거 다 따져서 계약서도 여러 번
네. 음,
음,
수정하셔서 변호사 자문까지 받아서 계약서 쓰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음.
안 그러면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깔끔하게 하고 시작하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하고, 그래서 대형 치과를 할 때 단점이라고 하면 그런 가능성도 있기는 하고
멱살 잡죠. <laughs> 음, 음, 네.
음,
큰 비용을 한 번에 내야 되는 부분들도 있고, 근데 그거에 또 따라오는 게 인력 운용이에요.
음,
아무래도 직원이 정말 30명, 40명씩 필요한 치과들은 각 포지션마다 관리자급들 역량도 너무너무 중요하고요.
맞아.
작은 치과들은 사실 직원 관리를 관리자급들이 하는 게 되게 용이해요.
음,
그래도 자주 만나고 이야기도 많이 나눌 수 있고, 근데 대형 병원은 팀이 다 나눠지고 얼굴도 못 보고 일하는 그 팀들도 있거든요.
음, 음, 음,
정말 누가 누군지 모르는 정도의 상황이 올 수도 있는데, 그러면 사실 인력 수급이 입사도 많지만 퇴사도 되게 많은 경우가 생기는데, 또 직원이 많이 없으면 병원 운영이 안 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좀 더 파격적인 인사 규정이라든지 또 복리후생이라든지 이런 것들.
음.
음,
기숙사라던가 뭐 입사지원금이라던가 그런 거 있을 수 있죠.
맞아요. 대형 치과에서 물리치료사 채용해서 물리치료도 받게 해주시고 이런 병원도 있고요.
음, 어, 이런 치과도 있다라고 느껴지는 게 8개 층인가를 이제 건물로 아예 이 형님이 하셨는데 그 위에 한 두세 개는 그냥 이제 미용병원 주고 나머지 한 6개 층을 자기가 하고 지하에 아예 복지 공간을 만들어서 뭐 남자 직원들은 PC방 돌리게 하고 뭐 골프 치는 데도 있고 PT 하는 데도 있고 뭐
음, 음. 음, 좋다.
<gasps> 퇴근해서 이용할 수 있게 그렇게.
그러더라고요. 네네. 그럼 점심시간에도 돌아가면서 쓰고 그렇게 해놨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자기도 하고 싶은 거를 지하에다가 넣기도 하고 그래서 약간 직원들과 잘 지낼 만한 거리를 또 그렇게 만드는 것도 대형 병원의 큰 장점 중에 하나가
<laughs> 만드는 거죠. 장점이죠.
맞아요.
아닐까 싶습니다.
이렇게 큰 장점과 단점을 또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선택을 좀 신중하게 하시는 게 보통은
음.
음,
좋고요. 작은 치과 같은 경우에 장단점이 약간 바뀔 것 같긴 하거든요.
그렇죠.
음.
처음에 운영할 때 비용이, 초기 세팅 비용이 많이 들지는 않다 보니까 대형
음,
기본
치과에 비해서.
음,
평균적으로 들어가죠, 그냥.
맞아요. 보통 그래서 우리 대출 받을 때 원장님들 4억에서 6억? 정말 작은 치과 4억이라고 하는데 요새는 사실 4억도 쉽지 않아요.
음,
인테리어 자재비랑 이런 것들도 너무 많이 오르고 해가지고 인건비도 너무 많이 오르고, 그래서 보통은 5, 6억 정도로 저희가 얘기를 좀 드리긴 하고, 작은 치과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이 여러 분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음.
대형 치과는 원장님이 여러 분이 있다 보니까 원장님들마다 진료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면 진료에 대한 그런 방식들도
통일성.
음,
맞아요. 통일시키는 부분들도 사실 쉽지 않고 효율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죠.
음,
근데 이제 규모가 작은 치과는 원장님 한두 명의 맞아요.
음, 음. 맞아. 여기 내가 왕이니까 내 맘대로 하야.
네.
<laughs> 네, 내 맘대로 하고.
스타일을 맞출 수 있고 직원들도 사실 그러면 빠른 시간 내에 받아들일 수 있다 보니까 개인 맞춤형으로 진료의 효율성이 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을 것 같고, 가장 좀 중요한 건 소규모의 치과들은 환자들이 딱 찾아왔을 때 늘 보는 원장님, 늘 보는
음.
친근함, 친근함.
직원, 친밀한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게 소개나 이런 것들을 할 때는 환자들이 들어왔을 때 그런 감성적인 부분들이 건드려져야 되는데 아무래도 대형 치과보다는 좀 규모가 작은 치과에서 그게 좀 더 용이하지 않을까.
어. 음. 근데 저는 여기에서 조금 하나의 반박을 해본다면 소규모 치과라고 비용이 적은 거는 아니더라고요. <laughs> 동네마다 다르고 원장님의 스타일마다 달라서 저는 <laughs> 네.
아, 그쵸. 맞아요. 원장님이 경험해보신 대로 지금.
여기는 진짜 이곳은 특히나 서울 이쪽은 지출은 지출대로 하고
맞아요.
맞아요.
매출은 또 매출대로 낮고 막 이래서 조금 빨리 탈서울 해야 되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기는 하더라고요.
많이 나와. 전 탈서울이 좋을 수도 있다고 봐요.
네.
작은 치과의 장점이라고 하면 환자와의 친밀한 관계도 되게 좋지만 직원과도 사실은 조금 좀 긴밀한 관계가 될 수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대형 병원은 실장급 정도만 이제 원장님들이랑 이제 터놓고 얘기하는데 작은 치과는 아무래도 뭐 회식 한번 하고 나면은
다 친해져 있고.
분위기 좋아지고.
좀 편해져 있고 그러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실 단점도 물론 있죠. <laughs> 이제 이렇게 작은 치과들이 잘 돼서 입소문이 정말 많이 나서 환자가 정말 많이 왔는데 이 수용할 수 있는 캐파가
<laughs> 맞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체어가.
체어가 모자라면.
체어도 모자라고 인력도 모자라고 이러면 뭐 환자 대기 시간 늘어나는 게 정말 땀이 삐질삐질 나죠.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쨌든 매출에 대해서 증가할 수 있는 한계가 조금 있다라는 거.
음,
중간에 뭐 확장을 한다고 해서 이 확장도 사실 쉽지 않잖아요. 병원 문을 잠깐 닫을 거냐, 뭐 이런 것부터 시작해서 고려해야 될 게 되게 많기 때문에 그런 매출 성장의 한계가 분명히 있을 수 있고 진료 과목이 좀 한정적일 수밖에 없긴 하죠.
음, 음, 그쵸. 올라운드 플레이어가 되기는 힘들죠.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뭐 원장님이 정말 나는 교정도 잘하고 임플란트도 <laughs> 잘하고 소아치과도 볼 수 있고 이런 너무너무 좋은데 요새는 또 환자분들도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오시다 보니까 확장에 대한 부분들이 확실히 한계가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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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솔직히 내가 다 잘하더라도 잘 포장해서 보여줘야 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하나만 잘 보여주더라도 이걸 알아주기 힘든데 난 이것도 잘하고 이것도 잘하고 이렇게 되지가 않아요.
<laughs>
필터를 잘 걸쳐서 보여줘야 되니까 그것도 한계가 있더라.
네. 원장님이 어떤 성향에 더 잘 맞으실 것 같냐라는 것들을 많이 이야기를 좀 나눠요.
음,
보통은 오시면 계속 고민하시거든요. 크게 해야 잘 된다고 하는데 한 8대, 10대 정도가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일 것 같고, 근데 그래도 크게 하는 게 나을까요?
음, 음, 음,
이런 걸 물어보시거든요.
음,
근데 사실 대형 치과를 하려면 정말 배포도 크셔야 되고 지출이 상상 이상으로 많거든요.
음, 음, 음,
초기 1, 2년은 내가 한 푼도 못 가져간다 생각하고 하셔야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런 것들을 다 마음적으로 견뎌낼 수 있으시냐, 그런 것들 잘 생각하셔서 결정하셔야 돼요.
음. 소규모 치과의 단점 중에 하나가 성장의 한계가 있는 반면에 떨어져도 바닥까지 떨어지진 않아요. 어느 정도 유지는 되잖아요, 소규모 치과는.
네네.
근데 네, 감당할 수 있는 정도 되는데
감당할 수 있는 정도.
대형 치과는.
대형 치과는 사실 한 달 휘청하면은 크잖아요. 그래서 그런 장단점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원할 때 예전에는 지출의 많은 부분이 엑스레이 장비, 그 다음에 체어 개수, 인테리어 뭐 요 정도였는데, 사실은 요즘은 그거 외에도 스캐너라든지 뭐 3D 프린터라든지 이렇게 큰 덩어리들이 더 늘어났잖아요.
네.
이런 장비들도 많이 구비를 해야 되니까 개원할 때 장비를 어느 선까지 구비를 하고 그 확장성으로 어느 정도 놔둬야 되는지에 대해서 대표님의 의견이 있으시다면 궁금합니다.
예전의 장비랑 지금의 장비가 약간씩 달라진 것 중에 하나가 디지털 때문인 것 같거든요. 디지털로 하게 되면 장비도 있지만 기공소도 또 디지털로 할 것이냐, 디지털을 넣으려면 장비가 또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원장님들께서 난 디지털을 안 하겠다고 하시면 기본적인 스캐너만 구입하시는 거, 그렇게 진행을 하시고요. 근데 나는 보철도 그렇고 가이드도 그렇고 뭐지?
당일로 만드는 거, 세렉이랑, 네.
당일로 만드는 것들, 그런 것들 다 하겠다.
뭐 인레이든
네.
네, 크라운이든 이런 것들 하시겠다라고 하면 기공소를 이제는 아예 들어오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크라운이든. 네. 근데 보통 몇 평대 규모에서 기공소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적어도 90평 정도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요?
네. 근데 사실 이게 작은 치과더라도 원장님이 거기에 대한 니즈가 확실하게 있고 그 브랜딩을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규모가 작더라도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직원이 기공소에서 딱 일하는 게 아니고 장비만 두신 분도 있어요. 그러니까 환자분들 이렇게 보기용. 그렇게 해서 안에 세렉이라든지 이런 장비들이 직접 돌아가고 있다는 걸 보여주시는 정도? 그 정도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그런 치과에 가봤는데, 아예 밖에다가 이런 대기실 같은 데다가 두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오픈바나 쇼룸처럼 들어가지는 못하는데 밖에
네.
유리로 해서.
네.
통창으로 해서 보여주는 데도 있더라고요.
네.
통창으로 해서 하는 데는 뭐 그럴 수 있겠지만 직원들 동선도 있고 막 그거를 직접 가서 환자한테 껴주는 그런 퍼포먼스가 그렇게 막 예뻐 보이진 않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저도 그런 퍼포먼스, 네.
원장님 호불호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그리고 또 하나는 이게 단순히 장비만 사는 게 아니라 결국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인력 구성도 같이 고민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
네, 인력 구성도.
정말 어느 정도의 대형 규모, 원장님의 니즈가 디테일해야 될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네.
3D 프린터건 스캐너건 비용이 많이 드는데, 그래서 이 비용에 대한 거를 조금 가성비 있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이제 보통 대형 치과에 기공소를 거의 차리듯이 차리잖아요.
네.
기공실 자체를 모니터라든지 그다음 세렉 장비라든지 그다음 뭐 밀링 장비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기공소랑 협의를 해요.
네. 원래 기존 자기가 거래하던 기공소와
네, 네, 네. 기공소한테 장비를 우리 쪽에다 좀 둘 수 있겠냐. 그리고 직원도 우리 쪽에서 할 수 있겠냐.
파견 형식으로,
네, 파견 형식으로요. 그러면 장비를 굳이 당장 돈 주고 사지 않아도 되고 직원도 사실 저희가 인건비라든지 들어가는 게 조금 줄어들 수가 있죠.
일종의 약간 리스네요.
네, 리스예요.
그렇죠.
그래서 대신 기공물 이런 것들은 다 보내겠다.
렌탈. 그쪽에만.
네, 네, 이렇게 진행이 되죠.
거기는 내 사업장에 다른 분들이 파견 와서 일하고 장비도 들어와 있는 형식인 거네요.
네, 네. 네, 장비 들어와 있어요. 네. 그게 가장 효율적인 비용을 줄이는 방법 중에 하나이긴 해요.
근데 어떤 원장님들은 또 기공소를 또 따로 차리신
차리시는
음,
분들도 사업자를 따로 내서 차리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네.
근데 그거는 지출을 좀 떨궈내려고 하시는 건가요?
네네. 이제 아무래도 법인을 하나 더 생기면 치과가 많다 보니까 비용을 좀 쓰시려고 하는 게 좀 있긴 하거든요.
아니면은
그래서 따로 차리시는 분들도 계셔요. 근데 이제 예를 들어 네트워크 치과 같은 경우는 기공소 하나를 별도로 차려서 진행하시는 게 훨씬 더 수익을 번다든지 이런 게 좋을 텐데, 혼자, 그러니까 나 하나만을 가지고 기공소를 차리시기에는 비용적으로 더 돈이 더 들어가지 수익을 더 받는 구조는 아니게 되는 거죠.
그쪽은 어쨌든 외부로 돌리는 기공은 아니니까 내부
네, 맞아요.
음,
기공만 위주로 하니까 그거 자체로 수익이 나지는 않으니까 잘 생각해서 결정을 하셔야.
네, 네. 네, 맞아요. 그게 가장 좋으실 것 같아요.
보철을 많이 하는 그런 치과라면 내 원내 기공을 하면서 내 치과로만 이제 하면은 사실 괜찮을 것 같은데 보철이 많지 않으면은 그것도 문제가.
그런데 아무래도 직원을 또 채용을 했을 때 이 직원이 또 어떤 업무를 주느냐에 또 다르거든요.
맞아요.
<laughs> 여기 진료실에서 진료를 볼 수가 없잖아요.
진짜 네. 맞아요. 그건 불법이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업무 주는 것도 확실히 나누시는 게 가장 좋아요.
맞아. 기공소에서 핸드폰 하고 있으면 억장이 무너질 것 같아. <laughs> 뭐해? <laughs> 일이 없어서요, 원장님.
그렇기 때문에 잘 신중하게 하시는 게 맞죠.
네. 요 전 에피소드였던 이제 장호열 원장님이 원내 기공을 하시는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자기 치과 그 보철도 하지만 외부 기공도 받으신다고.
음,
네.
받으셔야지만 해요. 네, 맞아요.
근데 그게 결국에는 뭐 거기 원내 기공소가 있겠지만 장 원장님이 워낙 그 보철에 대한 인사이트가 좋으시고 프로덕트가 워낙 좋으니까 그쪽으로 이제 보내시는 거.
맞아요.
기공소 수익도 내려면 어쨌든 자기도 기본적으로 보철에 대한 그런 걸 잘 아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예전에는 진짜 그래서 다 기공실을 만들고 해야 되는데 요즘 발전하는 속도를 보면 제가 스캔을 뜨고 이거를 여러 기공소에 뿌려요. 비딩을 시키거든요.
음,
디자인 해줄 사람 했을 때 진짜 무슨 콜택시 부르듯이 불러가지고 내가 얼마 해줄게 하는 그런 플랫폼이 있더라고요.
음.
이름이 저스트 스캔이었나?
저스트.
네.
오, 비슷하네요.
<laughs>
<laughs> 어.
제가 만든 건 아니에요.
아,
<laughs> 그래서 그걸로 하고 예전에 나오셨던 박상원 원장님이 그거 하고 계신데 평이 되게 괜찮더라고요.
네, 네.
물론 일단 3D 프린터 있어야 되고 그 후처치를 해야 되는 게 있기는 하지만 훨씬 더 예전보다 이제 그 밀링기나 이런 큰 덩치의 것들이 안 들어와도 할 수 있는 것들이 점차 점차 많아지고 있기는 하더라고요.
이제 플랫폼이 되는 거네요.
네네네.
여기에서 내가 먼저 가격 제시하고 이렇게 하는.
네네.
네.
디자인을 결국 시간 제일 많이 걸리니까 디자인을 외부에서 하고 프린팅하고 후처치하는 것을 원내에서 하는 그런 시스템도 있으니까 너무 막 거하게 처음부터 다 시작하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시스템 만드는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네.
디자인하는 프로그램. 그게 비싸더라고요.
그거 비싸요.
<laughs> 저 진짜 놀랬어요.
<laughs> 네.
그거 듣고.
그것도 1년에 그래도 뭐 몇백
맞아요.
네, 그 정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들죠. 네. 뭐 사실 인테리어 초반부터 이 얘기는 해야겠지만 치과의 차별점을 가지려면은 요즘은 브랜딩이 되게 중요하잖아요.
브랜딩 중요해요.
음,
이사님 생각하셨을 때 브랜딩 스토리가 이제 치과 개원에 가지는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으시겠어요?
사실 브랜딩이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원장님들이 머리로 이론적으로는 아시는데 막상 이걸 잘 설계를 해보자라고 했을 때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시는 원장님들이,
맞아.
감도 안 잡히죠.
맞아.
네, 어떤 걸 해야 될지 모르시는 원장님들이 많아요. 그래서 저희가 막연하게 원장님 어떤 치과 만들고 싶으세요? 이런 질문들을 하면서 인터뷰 방식으로 원장님 생각을 최대한 끌어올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야 키워드가 나와요.
네.
원장님이 하고자 하는 방향성 이런 것들.
네. 원장님의 진료 철학이라든지 나는 환자를 어떻게 생각한다든지 우리 직원들이 우리 병원 이렇게 느꼈으면 좋겠다든지 이런 것들을 대화로 많이 나눠서 그 키워드를 잘 잡아내서 그걸 브랜딩으로 잘 녹여내는 게 일단 중요한데, 보통 개원하신 원장님들은 일단 치과 이름에 되게 집착하시고요.
<laughs> 로고.
그 로고! <laughs> 네, 맞아요.
<laughs> 맞아.
이름과 로고. 그 다음에 그거 딱 만들고 나면 그때부터 이제 다 지었다.
이게 브랜디지. 이게 브랜딩이야.
<laughs> 이렇게 끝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laughs>
색깔은 맨날 파란색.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남색. 이런 식으로 막연하게 그냥 환자가 좋은 치과, 환자가 믿을 수 있는 치과, 이게 너무 브랜딩이 막연하잖아요.
와.
그건 사실 표현하기도 어렵거든요. 그 환자가 만약에 편하려고 하면 어떤 것들을 불편해하고 그 불편한 걸 우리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을 하는 치과고, 이게 사실 디테일하게 좀 나와줘야 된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거든요. 그게 바로 이제 이야기를 나누면서 인터뷰로 만들어내는 부분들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아까 보철 얘기가 나와서 예를 들어서 나는 디지털 보철을 하는 치과야. 사실 스캐너 쓰는 치과 너무 많고 원내 기공소 사실 하고 있는 치과도 <laughs> 많죠.
많죠. 네.
근데 만약에 제가 이제 같이 하고 있는 원장님들 예를 들어본다고 하면, 나는 디지털 보철을 정말 잘하는 치과이고 싶고 환자들도 그렇게 느꼈으면 좋겠어. 원장님이 직접 디자인 보철을 직접 하시고 그 만들어지는 과정들을 영상으로 찍어서 환자한테 다 보내주시고, 이제 그런 것들이 자료가 나오면 대기실 이런 내부 사인으로 보여지는 이런 TV에도 영상 광고를 내보낼 수도 있고요.
전달해.
환자들이 그러면 느껴지는 그 접점마다 이 병원은 이걸 잘하구나 계속적으로 인식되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한데, 그 인식이 되게 하려면 기본적으로 스토리텔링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드라마를 보면 드라마도 이제 결말만 보면은 그냥 감흥이 없는데 그 결말까지 가기 위해서 앞에 서사들이 어떤 서사가 있냐에 따라서 감동이 달라지잖아요. 우리도 똑같이 뭘 보여주고 싶다라는 결론만 있는 게 아니라 그 결론까지 가기 위해서 원장님들의 생각, 그리고 어떤 노력을 했고 어떤 것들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같이 갖춰져야 이 마지막에 브랜딩이라는 결론이 환자한테 감성적으로 아, 이런 병원이구나, 너무 다르다 라고 느낄 수 있는 포인트가 있다는 거죠.
들어요.
이 집 뭐 맛집이네.
예, 이 집 진짜 이거네, 이런 거.
맞아요. 맞아요.
이게 좀,
그래서 저는 원장님들이 개원하면 약간 편지도 좀 썼으면 좋겠거든요. 그러니까 편지라고 하기에 좀 그렇지만 리플렛을 만드실 때도 좀 오글거릴 수는 있죠.
음, 음, 음.
내가 왜 이 치과를 차렸고, 내가 왜 지금 이 보철에 대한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laughs>
착. <laughs> 음,
<laughs> 맞아요.
집착하는지, 이런 내용들만 조금씩 적어주면서 원장님의 어떤 생활하고 있는, 진료 보고 있는 모습의 사진만 찍어도 저는 그것도 또 하나의 브랜딩을 인식시켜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원장님들 개원하실 때도 이런 리플렛을 좀 많이 만들어서 환자한테 전달해주는 거, 이것도 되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브랜딩, 결국에는 이제 스토리텔링이잖아요.
네.
결국에 그게 물론 환자한테도 중요하지만 그 환자를 보는 최일선의 직원들한테도 되게 중요할 것
직원들한테 중요하죠.
맞아요.
같거든요. 결국에는 요즘 직원들은 우리 치과 이래서 좋아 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브랜딩은 환자에게도 중요하지만 내부 고객인 직원들한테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직원한테 중요하다.
차별성을 만들기 위해서 원장님이 좀 고집하는 그런 부분들, 진료적으로 고집하는 부분들이 나오면 좋고, 그럼 그것들을 왜 그렇게 고집하시는지에 대한 스토리텔링이 있으면 좋고, 직원들한테라든지 환자한테 전달을 어떤 식으로 일관성 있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들을 여러 군데에서 고민을 좀 하셔서, 그래서 환자가 딱 병원을 들어오고 나갔을 때, 아, 이 병원 이런 병원이구나 느낌이 딱 들면, 아, 성공한 브랜딩이다.
아니면 뭐 저처럼 직원들한테 치과를 사랑을 해야. <laughs>
<laughs> 종교가 되라.
<laughs> 아, 네, 그쵸.
믿어라. 이다혜를 믿어라. 아멘 해야죠.
<laughs> 네, 네.
네, 믿고 갑니다. <laughs> 교주가 돼야 되겠다.
<laughs>